결혼은 서로에게 보호자가 되어주는 전우조. 군대에서도 전우조라고 2인 1조로 혼자 행동이 안 된다. 혼자는 어떤 행동을 할지 알 수 없고 사고를 막기 위해 서로를 감시 또는 의지하도록 2인 1조로 행동한다. 이렇듯 군에서도 혼자보다는 둘이 안전하다고 판단해서 전우조로 생활하게 합니다. 제가 이번에 신경통으로 아주 숨도 쉬기 힘들 정도로 심하게 아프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. 이럴 때 남편이 없었으면 혼자 죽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, 남편이 곁에 없었으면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지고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. 남편이 모양으로 있더라도 남편은 꼭 있어야 한다. 요즘 결혼은 필수가 아니고 선택이라고 하지만 보호자는 꼭 있어야 합니다. 2030 나이에는 부모님이 다 살아계셔서 결혼에 대한 절실함을 모르겠지만 부모님이 당신 곁을 떠나고 혼자 남게 되면 형제가 있다 하더라도 남과 크게 다르지 않다. 부모님 살아계실 때는 1년에 몇 번씩 모이고 가족 모임도 갖고 했었어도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진다. 내가 자녀를 출산할 수 있는 나이에 가족을 서둘러 만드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